지금 신서버, 신서버 에덴 하시는 분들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일 번 사전 쿠폰 플러스 사전 쿠폰 못 하신 분들은 후발대 쿠폰이 있습니다. 후발대 쿠폰 이렇게 둘 중에 하나는 선택해야 되고, 어, 지금 사전 쿠폰 예약하신 분들도 후발대 쿠폰을 추가로 또 받을 수 있어요. 근데 얘를 후발대 쿠폰을 제가 하나 더 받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두 개가 됐는데, 문제는 얘가 두 개가 있어도 이, 이 영웅 스킬 북을 여는 건데, 얘가 열쇠가 사십오 레벨이 되면은 뭐 열쇠가 하나 나오거든요. 그래서 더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굳이 이거를 두 개 후발대 쿠폰까지 두 개를 한 캐릭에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하나는 사전 예약하신 분들은 한 캐릭은 그냥 본 캐릭에 쓰시고, 후발대 쿠폰은 뭐 보조 캐릭에 쓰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제 확인하는 방법들은 아, 여기 일단은 지금 후발대 쿠폰 못 받으신 분들은 여기 홈페이지 오셔가지고 소식에 후발대 등록 안내라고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가셔가지고, 어, 후발대 등록 들어가시면은, 네, 여기 사전 예약하는 거 있죠. 요걸로 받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사전 예약 쿠폰 지금 뭐 문자로 안 오시는 분들, 문자로 안 오시는 분들은 아마 엔씨 그 문자 오는 걸 차단해 놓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사전 예약 브랜드 홈 오셔가지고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 쿠폰 조회 있습니다. 요거 눌러가지고 전화번호 입력하면 받을 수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쓰시고, 어, 사전 쿠폰이랑 후발 쿠폰이랑 차이는, 어, 사전 쿠폰은 반지, 그리고 이 에덴의 축복 삼백육십오 일간 이거 가호 이 단계 상태로 되는 거, 그 다음에 이거 유료 캐시 두 개, 요거 없습니다. 요거 세 개 없고 그냥 영웅 스킬 북만 받을 수 있어요. 요렇게 됩니다. 그래서 요렇게 쿠폰 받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, 어, 받을 수 있는 게 이 쿠폰 하나 더 입력하셔야 돼요. 디스코드 쿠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알고 기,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지만 혹시나 뭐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요거 세 개 입력하시면 됩니다. 지금 삼 주차까지 밖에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요거 세 개 입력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가 중요하겠죠. 클래스를 어떤 것을 할 것이냐, 어떤 것을 할 것이냐. 저는 개인적으로 핵과금러 아닌 저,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어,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어차피 핵과금러 아니실 거니까 그냥 중립, 무과금 아니면은 소과금 입장에서만 설명드리겠습니다. 무과금은
정준아님 구독 감사합니다.
구독 감사합니다, 안님. 어, 무과금은 그냥 활 아니면은 오브 하고 싶은 거 선택하세요. 오브 또 마도사 뭐 요렇게 근, 근거리 빼고 근거리 빼고 그냥 뭐 요, 요 세 개 중에 마음에 드는 거 마음에 드는 거 선택하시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짧게 치고 빠질 거다, 한 달 안에 나는 그만둘 거다, 활, 그래서 난 조금 길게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오브, 나 한 뭐 두세 달, 길게는 뭐 일 년도 할 거다, 오브. 아, 이거 두 개는 너무 많이 해서 재미없다, 그냥 다른 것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마도 하세요. 그리고 극소과금, 저처럼 극소과금, 지금 과금 요소가 요거 두 개랑 만 사천 원이랑 지금 한정소환권 요게 거의 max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저처럼 요렇게 요거 두 개만 사서 하시거나 아니면 뭐 삼천삼백 원짜리 요거 하나만 사서 하실 분들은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오브 추천드립니다. 오브, 오브 하세요. 오브 하면은 이제 삼천삼백 원짜리 사서 한다, 삼천삼백 원 플러스 뭐 만 천 원짜리 사서 하시는 분들은 어, 희귀, 변신, 아가시온 확정, 그리고 어, 희귀 잉크 두 개를 주는데 이거를 바로 사용을 못합니다. 바로 사용을 못하고, 어, 나중에, 나중에 이제 희귀 법서 아니면 고급 법서 먹어서 녹여서 양피지 수급 하시면은, 어, 일 순위 오라플래시, 오라플래시 제작, 이 순위 어, 저기 홀리 포커스, 예, 요렇게 배워서 쭉쭉 밀고 나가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뭐 한 소과금으로 가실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, 어, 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활. 예. 당연히 오브랑 활 둘 다 좋은데, 어, 진짜 한, 나는 한, 저, 풀 패키지 다 사면, 패키지라 하기 조금 그렇고, 어, 뭐, 과금 상품들 다 사면 한 육십오만 원 되더라고요. 뭐, 한, 그렇게 해서 하시면은, 활이 초반에 치고 나가기가 너무 좋습니다. 활이. 활, 활이 치고 나가기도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이제, 어, 나중에 사십 레벨이 되면은, 사십 레벨이 되면은, 이 클래스 체인지, 클래스 체인지가, 어, 구월 사일까지 가능합니다. 구월 사일까지 가능. 무료 체인지입니다. 무료 클체.
그래서 레벨을 일단 최대한 많이 가시고, 그 다음에 어 저기 나는 활보다는, 아 해보니까 활보다는 오브 유지력이 좀 중요한 것 같다 하시면은 그때 오브로 바꾸세요. 그때. 그래서 이제 활로 최대한 치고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오브로 클래스 체인지를 해라. 저는 요렇게 추천드립니다. 해서 스타트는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네, 요렇게, 요렇게 선택하는, 클래스 선택하는 방법은 요렇게, 어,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영웅 스킬을 어떤, 어떤 걸 배울 것이냐, 어떤 것을 배울까 하시는 분들, 어, 지금 이게 영웅 스킬이 조금 골치가 아픕니다. 조금 골치가 아파요. 그래서 이 영웅 스킬이, 어, 개인적으로 이제 활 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냥 확정입니다. 제 생각에는 그냥 마나 regain 가시면 돼요. 마나 regain. 뭐 데스 스팅어랑 뭐 다른 것도 배우는 거 좋은 방법이긴 한데, 개인적으로 왜 마나 regain을 하라고 하냐면은, 마나 regain을 배우면은 가방 무게를 칠십구 퍼센트까지 채울 수가 있어요. 칠십구 퍼센트까지. 칠십구 퍼센트까지 채우면은 활 이제 물약 좀 더 많이 들고, 물약을 최대한 들고 이제 유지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유지력 상승. 유지력이 상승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일단 딜을 살짝 떨어뜨리더라도 어차피 마나 regain이 없으면은 유지력도 떨어지고 마나가 모자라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희귀랑 고급 스킬을 쓸 수가 없어요. 뭐 데스 스팅어를 배운다고 한들 무제한으로 계속 쓸 수 없기 때문에, 어, 딜이 조금 떨어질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. 그래서 활을 배워서 데스 스팅어를 포기하고, 어, 물약도 많이 들어서 유지력 올리시고, 그 다음에 그 희귀랑 고급 스킬을 계속 쓰면서 딜을 그걸로 메꾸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렇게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브가 이제 제일 큰 문제예요. 오브가. 오브가 제일 큰 문제가 되는 게, 오브가 뭐 저지도 있고, 그 다음에 Divine Spark도 있고, Divine Spark도 있고, 그 다음에 뮨도 있고, 그 다음 뭐 임프도 있고, 이렇게 돼 있는데, 얘들을 하려면은 일단은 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자면은, 얘는 이제 최장기로 볼 때, 난, 난 진짜 신섭에서 오래 할 거다. 네. 장기 플레이 하실 분들은 저지 가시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 나는 딱 한두 달 찍먹하고 빠질 거다. 진짜 찍먹요. 찍먹 하시는 분들은 요거 배우시고, 그 다음에 나는 라인이다. 라인인데 우리 서버에 같은 혈에 뭐 오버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 하시는 분들은, 뮨돌이 하실 분들은 이거, 뮨돌이 하실 분들은, 예, 아케인 쉴드, 뮨이라 하면 좀 헷갈리겠다. 아케인. 예, 뮨돌이 하실 분들은 혈맹 뮨돌이 하실 분들은 네, 요거 하시고, 그리고 이제 가는 이 임프는 사실 무기 데미지가 max이기 때문에 영웅 무기가 없, 없으면 배울 이유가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요거 세 개 중에 저지, Divine Spark, Arcane 요렇게 세 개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난 진짜 장기적으로 어, 게임 할 거다, 재미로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저지, 진짜 단기간에 딱 쌀먹 딱 찍고 빠진다, 나는 바로 그냥 딜 위주로 올려가지고 spec up보다는 어, 아이템 주워 먹고 파는 걸로 하고 빠질 거다 하시면 Divine Spark, 그리고 어, 장기적으로 할 거, 할 거지만 또 혈맹에 이제 오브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예, 이런 것들은, 아, 요, 얘는 나중에 이제 뭐 저걸로 그 혈맹 상인한테 배우시면 되고, 저지는 나중에 뭐 요거 뮨돌이 하면 어차피 라인이실 거니까 뭐 다이아 배분 받아서 사시면 되고, 뭐 그래서 바로 이제 보, 보탐하고 하실 분들은 아케인으로 뮨돌이 하실 분들은 요렇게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중립 완전 소과금, 무과금 하실 분들은 요 정도만 참고해서 하셔도 한 두 달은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요거 참고해서 스타트 하시길 바랍니다.